부산에서 왔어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네, 조금 색다른 곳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것은 바로 영도입니다. 우! 영 아일랜드라고 불려지기도 하고요. 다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부산의 다리를 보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에 개통되어진 영도대교입니다. 이 영도대교를 지나서 딱 오게 되어지면은 부산, 굉장히 부산스러운 바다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저랑 오늘 같이 영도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영도에서 첫 번째 제가 저희가 함께 방문할 카페는요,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의 신기숲이라는 곳이 있어서 방문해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어, 산미를 좀 많이 좋아하신다면은 코스타리카가 좀 산미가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고요.
네. 네.
조금 올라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도 잡혀 있는 걸 원하시면은 엘살바도르 추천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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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엘살바도르, 네, 산타로사, 파카마라 허니.
엘살바도르.
그리고 이제 여기 쑥라떼. 안녕하세요. 네. 이 너무 예쁘네요. 이 신기, 신기,
신기 쑥라떼.
신기 쑥라떼.
네네. 요거 떡이랑 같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거 같이 맛있습니다.
오, 이제 쑥향이랑 단맛이 훅 올라오는데 먹고 나서 이게 혹, 혹은 너무 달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런 의도?
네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정확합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그 당시 때만 하더라도 영도에 그렇게 많은 카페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시작했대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영도에 계속 쭉 살았었어요. 중간에 일할 때 빼고는 다 영도에 살았어요.
음, 영도.
네, 영도 출신.
음,
여기 영도 안에 아름다운 그런 그 옛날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옛날 집들? 그런 느낌이랑 그 다음에 저기 그 포트뷰라고 하잖아요.
음, 네, 포트뷰.
부두 부산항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좀 사람들이 알면 좋겠다?
네, 네, 네. 음,
어, 라는 생각으로.
음. 여기 굉장히 카페들이 많이 들어섰잖아?
맞아.
그러면서 사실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마음이 괜찮은가요?
아, 그쵸. 음. 아니, 그, 이제 카페가 엄청 큰 카페들이 많이 생겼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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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나는 사실 그 차 타고 이렇게 둘러보고, 만약에 우리가 손님이 좀 없다.
음, 음,
하면 이렇게 딱 둘러본단 말이야. 주차장에 차가 몇 대가 있는지 이렇게 지나가면서 확인을 하는 거죠.
음. 네, 어, 어.
사실 그런 작은 카페들이 저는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
음, 네.
로스터리 샵들이나 이런 게 많이 생김으로써 조금 점포 카페 거리나 이런 느낌으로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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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보다 되게 진지하시네요.
예.
<laughs> 굉장히 재미없으시고 진지하시네요.
아, 진짜? 아, 무슨.
<laughs> 두 번째로 가볼 곳은 이름은 커피 미미입니다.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 그 오래된 건물을 그대로 리뉴얼을 한 것 같아요. 안쪽만, 뼈대는 남겨놓고 안쪽만 공간을 이렇게 튼 것 같아요. 아, 일단 공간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고 또 따뜻한 느낌? 반짝반짝 거리죠, 여러분? 크리스탈 카푸치노입니다. 크리스탈 카푸치노. 너무 예쁘다. 음, 입술에 이 닿는 네, 느낌이 제가 점포 서면에서 카페 그 기억나시나요? 존이 닦아줬던 그 부드러운 거품이랑 굉장히 다르게 이 거품 키스는 입에 닿았을 때 이 촉감과 입에 들어왔을 때 이 씹히는 한 입을 앙 이렇게. 아, 겨울에만 안 돼요, 이게. <laughs>
이 주문이 들어오면 직원들이 싫어해요.
싫어한대요. 사실 커피 미미를 검색해보니까 반미 샌드위치가 맛있는 브런치 카페라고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커피랑 같이 이 반미 샌드위치도 같이 시켜봤습니다. 이 반미 샌드위치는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커피만 가지고는 약간 이슈가 되기가 힘들어서 좀 많이 나가긴 하는데 이게 약간 저희 마음의 짐 같은 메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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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왜 짐이에요?
아, 저는 이제 커피가 이렇게 부각되기를 항상 바라고 있는데 이가 지금 반미로 거의 검색이 되기 때문에
어, 네. 음, 네. 어. 어. 어.
이렇게 커가지고.
샌드위치에 얘가 고수가 올라가는데 고수를 싫어하시는 분들 미리 빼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음. 맛있네. 음.
계속 할까요?
<laughs> 너무 맛있는데요? 대표님이 생각했을 때 꼭 이걸 드셔주셨으면 좋겠다. 나가 가장 자신 있다 하는 메뉴가 있으세요?
아, 아니요.
<laughs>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매일 싱글이 바뀌니까
매일 오셔서 맛을 보셨으면 좋겠다.
너무 욕심이 과한
음, 아니요, 아니요. 음. 음. 아까 네, 단맛이 되게 좋은데 흑설탕을 입에서 녹여서 먹을 때 이게 끈적하지 않고 향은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깔끔한 단맛이 음, 특징적인 것 같아요. 영도가 부산 스페셜티 커피의 주축이 되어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위한 뭔가 구청이나 시청이나 <laughs> 꼭 전하고 싶은 말 이런 거.
구청장님.
<laughs>
조금 더 영도의 커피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커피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것도 금전적인 지원?
아, 네. <laughs> 네, 금전 직원.
예, 금전적인 지원.
음.
또 커피 많이 드셔주시고요.
음.
반미는 가끔만 <laughs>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랑 마지막으로 방문할 카페는 네. 근데 저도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몰라서 오늘 이 카페를 방문해서 대표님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제 바로 앞에 있어요. 조용해요. 되게 조용해요. 아. 어, 강아지들이 있어요. 안녕. 안녕. 오늘의 마지막 장소입니다. 음. 음. 저희가 오늘 진짜 먹방 같아요. 먹방. 이게 음료이긴 한데 또 약간 씹는 맛이 있네요. 되게 고소하고 너무 맛있다. 커피를 즐긴다 뿐만이 아니라 더불어서 정말 다양한 굿즈들을 만날 수 있는 것 같고, 무명일기만을 알리는 게 아니라 사실 부산을 상징하는 어떤 굿즈, 그리고 부산을 알리기 위한 혹은 영도를 알리기 위한 많은 활동들을 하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카페라고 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문화적 카테고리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네.
이제 전주현님 같은 전문적인 분도 계시지만 저같이 좀 대중을 위한 어떤 조금 넓은 카테고리, 넓은 스펙트럼을 조금 펼쳐보자 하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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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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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음,
너무나 대중적인 해운대, 광안리 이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산의 모습보다는 근대적인 그런 부분들도 살아있고 뭔가 공존하는 것들, 정의가 딱 있는 뭐 누구를 위한 젊은 사람들 혹은 나이 든 사람들을 위한 그런 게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저희가 장소를 물색을 했었었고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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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영도가 아마 그러기에는 가장 적합하지 않았나 생각이.
네네. 영도 분이세요?
본 적이 영도예요. 피난 오셔서 지금 무명일기 앞 바다 이쪽에 천막을 치고 먼저 부산에서 하, 삶을 시작을 하셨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더욱더 애착이 가는 동네이기도 하고요.
음, 네. 음,
좀 부산 사람들은 부산에 많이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부산이 가지고 있는 사투리 이런 것들도 너무 자랑스럽고 좋거든요.
음,
설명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부산 사람이 만약에 이걸 느끼시고 싶으면 다음 생에 부산 사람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그냥 말씀드려서 이 느낌을 제가 전달을 못 드릴 거고, 왜 부산에 있는지는 네, 부산 사람들만이 아마 가슴속으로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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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산에서 마시는 커피 혹은 부산의 커피는 어떤 것 같아요?
뭐 저도 근래에 알았어요.
음, 음, 네.
전국에 유통되는 커피의 대부분이 부산을 통해서 들어온다라는 걸 가장 유명한 바리스타 분이 또 부산에 계시기도 하고, 어, 커피는 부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분명한 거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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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산에서 느끼는 커피는 다른 곳에서 느끼는 커피랑은 또, 또 다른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네.
영도로 오세요. <laughs> 네, 그리고 커피는 부산.
부산.
네. 그리고 부산을 알리고 있는 무명일기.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대표님의 결정을 도와주기 위해서 한번 한 입을 먹었으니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 둘, 셋. 아, 네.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대박입니다.
네.